자, 여러분 시즌3 첫 필드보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템랩은 이제 고대 악세 1680 이상 고대 악세를 받을 수 있고 1640 이상은 유물 악세가 보상으로 뜬다고 하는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어쨌든 자, 이제 시즌3 첫 필드 보스인데 여기서 이제 그리고 이제 난이도 이제 잡는 시간은 또 얼마나 걸릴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사람들이 이제 폭죽을 뭐야? 뭐지? 응? 뭐임? 응? 뭐야? 야, 지금이라도 딴 채널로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다른 채널도 안 나오는데요? 어? 어? 와, 레전드네. 레전드, 레전드. 와, 다른 채널도 또 안 나오네. 와. 아, 애용할 기분이 아니다, 얘들아. 외쳐, 똥재학. 똥재학! 똥재학! 아니, 눈가 했더니 방울토마토 라면님이잖아. 어쨌든 9시에 봐요, 여러분. 여보!
또 추근대네.
또 추근대단다니 뭔 소리야. 우리 여보 안 보여? 여보? 여보! 김베베 마마님 한판 떠요. 간다! 토끼컷! 데카이! 왜 때려?
왜 때려? 왜 때렸어? 핥아줘? 고맙다고 하네요. 봐봐, 도화가들 사실 나한테 핥음 당하는 거 좋아한다니까. 도화가들 나한테 사실 핥음 당하는 거 좋아한다니까. 저기 혹시 천사와 악마신가요? 이게 뭐냐? 야 잠깐만, 필보 시간이? 야 잠깐만, 야 잠깐만, 야 필보 시간이? 야 잠만! 필보 시간이! 야 잠깐만! 필보 시간이! 설마! 야! 와! 야! 이건 진짜 시위해야 된다. 진짜. 와! 뭐야! 와! 와, 이건 진짜 에바다. 와! 와, 이건 진짜 에바다. 이건 진짜 시위해야 된다. 와! 야, 이건 진짜 시위해야 돼. 똥제약은 <laughs> 해명하라! 보상하라! 아니, 뭐야! 아니, 루페온 또 안 나와? 아니, 지금 필보가 2연속 안 나온다고! 어? 단결! 진짜, 진짜 단결! 투쟁! 해명하라! 필보 노쇼 해명하라! 필보 노쇼 해명하라! 필보 노쇼 보상하라! 와, 진짜 말도 안 돼. 아니, 2연속 안 뜨는 거 뭐야, 진짜. 아, 진짜 안 떠요? 아, 설마. 또 안 떠? 와, 잠만. 진짜 안 뜨나? 와, 와, 진짜 이건 아니지, 똥재야. 와, 와, 이건 진짜 아니다. 고생하셨어요. <laughs> 사실 아무것도 우린 한 게 없지만.
와, 이거 진짜 근데 너무한데? 와, 2연속 패싱 뭐야 진짜. 이건 아니지. 그죠 여러분? 이응 이응.
그리고 1시간 후.
뭐하냐? 뭐하는 거야? 우산으로 아빠가 우산으로 장난치지 말랬지? 어? 아빠가 우산 정신사납게 흔들라고 했어 안 했어? 어? 우산 흔들지 마! 우산 흔들지 말라고. 우산 흔들지 마 임마! 우산 흔들지 마 임마! 말 좀 들어 좀! 진짜 이번에도 필보 안 뜨면 사면봉 못 참습니다 이거. 시위할 준비해. 진짜 안 나오기만 해봐! 용서 못해요. 아 진짜 이번엔 나오겠죠. 설마. 진짜 이번에도 필보 안 뜨면은 말이 안 돼. 진짜 이번에도 안 뜨면 아휴 뭐하냐 진짜. 나 마우스 올려놓고 있는 중. 설마 이번에도 설마 사면봉은 안 된다? 자, 아, 나 이거 긴장되는 순간이네. 이거 필보 진짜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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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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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. 와, 말도 안 돼. 아, 진짜. 와, 야, 사면 패싱 진짜 말이야? 말이 돼, 이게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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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와, 이거 말도 안 돼. 와.